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룡맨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요 바구니 갖고 가다바리 따러 왔습니다. 뽕나무 부침이죠. 그걸 따러 왔어요. 이렇게 동네 뒤에도 뽕나무 부침이 많이 난다 이 말씀이에요. 야, 저기 더덕도 있네. 이렇게 더덕. 야, 더덕이 잘 크고 있어요. 아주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 뽕나무 부침은 이제 비가 오고 나서 많이 나오거든요. 내가 이쪽에서 하나 땄었는데 없네. 이런 데를 잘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잘라놓은 나무 있죠? 그런 나무를 잘 보시고 채취를 하시면 돼요, 여러분들. 전에는 엄청 많이 나왔는데 안 나왔구만. 안 나왔어요. 짹짹짹짹짹짹. 그러니까 이렇게 썩은 나무 있죠? 잘라진 나무, 썩은 나무에서 많이 나와요, 여러분. 어? 오메, 여기 나왔네. 아, 딱 여기 나왔어요, 이게. 근데 내가 늦었다. 야, 이렇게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이렇게 나왔는데 썩었네. <laughs> 썩었네, 이렇게. 아, 이렇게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이게 엄청 꼬들꼬들하면서 엄청 맛있는 버섯이에요, 여러분들. 아, 안타깝게 썩었어요, 이렇게. 여기서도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? 보여주지 않네. 썩었어요, 썩었어. 한 발 늦었네. 근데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여기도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막 이런 데서도 진짜 막 정신없이 삐져나와요, 애들이. 없군. 이제 잘라진 나무, 썩은 나무에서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없어요, 여러분들. 없어. 오늘 찌개 끓여 먹으려고 했더니 허당이네, 허당. 이런 젠장. 아, 뭐 가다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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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슈, 가다바리. 한장하네, 한장하네. 오우, 씨. 이거 봐요, 여기. 와, 이렇게 내가 늦었네, 한 발. 이렇게 푸짐하게 나왔죠, 이게 다발로. 와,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, 이렇게. 이게 진짜 맛있는 버섯이에요, 여러분들. 근데 썩었잖아. 헛일이네. <laughs> 이렇게 썩었잖아, 썩은 나무에서. 엄청 많이 나와요, 나올 때는. 대신 한번 또 와야 돼요. 한 며칠, 한 일주일, 한 2주? 그때 오면은 비가 왔기 때문에 또 올라옵니다, 얘들. 어마어마하게 올라올 거예요. 아, 이거 안타깝다, 이거. 아, 진짜 맛있는 버섯이에요, 여러분들. 이거 안 썩었으면은 진짜 찌개에다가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는 버섯이에요. 버섯 중에 최고의 버섯이죠, 여러분들. 알꼽수! <laughs> 내 바구니는 그냥 내려가야 돼.